네, 네.
박사님. 예.
어제 뭐 대구 어제 다녀오셨다고요?
예, 어제 저기 팔공산 동화사
응. 네,
서의현 방장님께서 주석하시던 절이거든요.
네,
거기는 뭐 이키들 박근혜 대통령이라든가 윤석열 후보 때도 자주 들리고 큰 스님 뵙고 그런 유서 깊은 호국 도량인데요.
네, 네,
어제가 <clears throat> 윤석열 대통령 부친
네,
고 파평후인 윤공 기중 영가라고 하거든요. 돌아가신 분은 100일째가 있었어요.
예. 아, 예,
통일전에서. 그래서 제가 거기 통일전에서 기도하는 스님께서 전날 전화가 왔어요.
네,
성호 스님이 호국불교 생가에 그걸 해서 열심히 하니까 큰 스님이 저한테
음,
와서 동참했으면은 더 없는 영광이겠다고 해서 제가 참석을 했습니다.
네. 아, 그러셨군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 부친의 100일째에 다녀오셨다는 건데, 보통 불교에서는 100일째를 이렇게 예불을 올리나요?
그렇지. 제사를 지내죠.
아, 제사를. 아,
예, 고인이 이제 극락세계 좋은 곳으로 가시라고,
음, 예,
거기 팔공산 동화사 방장으로 옛날 조계종 총무원장을 두 차례 역임하신 임담 의자 현자 의연 방장 예약해서 증명을 해주셨어요.
네, 예. 아, 예.
어제. 왜냐면 윤석열 대통령하고 너무 각별도 하고 고인이 되신 아버님께서 독실한 또 불자였었는가 봐요.
음. 아, 그러세요?
예, 예, 예.
음,
또 큰 스님께서는 옛날 한 30년 전부터 통일기원 약사여래 부처님을 크게 대한민국 최대 부처님을 구성을 해놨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통일염원도 이 기원을 하고 해서 좋은 곳으로 가셔야 부모님이 또 불교에서는요, 조상님들이 좋은 곳으로 가야 후손도 잘 되고 편안하게 마음 편안하게 살 수 있다.
네, 네. 아, 그렇죠.
우리
예,
신원
호국영령들을 항상 우리가 기억을 하고 추념을 하고 하는 이유도 이 나라가 영원히 행복하고 잘 살도록 하는 그런 바람이 있거든요.
음, 아, 네.
그분들의 희생이나 이것이 없었더라면은 오늘날 이렇게 우리나라가
음,
위패입니다. 위패.
존재 자체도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런 뜻이 있어요. 부모님도 돌아가셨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니까, 예, 생시보다도
네.
부모님이 좋은 곳으로 가셨다고 생각을 해야 산 사람도 좋아지지.
네.
그 나쁜 곳으로 가셨다고 생각하면 괜히 뭐 찝찝하잖아요, 항상.
네. 여기 위패가 있는데, 위패가 어떻게 쓰여진
좋은 게 좋다고. 그게 이제
신원정,
겁니까?
위패 그 파평 그 윤공 영가라고 그
부인,
네.
글씨 써진 거 있죠.
화평부인,
네.
이렇게 쭉 무슨 목각으로 이렇게 조각해가지고.
윤공, 파평, 예, 윤공, 이렇게.
부인,
네.
예. 그리고 프랑카드도 이렇게 길게 달려있는 사진도 있고, 대통령 윤석열 그 화환도 있고요.
네. 아, 그래요?
예, 사진에. 여러 장 제가 보냈는데.
네, 사진, 다른 사진 보여주세요. 네. 요건 이제 위패 사진이고, 네, 다른 사진 보여주세요.
예.
네, 사진이 없답니다. 네.
아, 사진은 없어요, 사진은.
<laughs> 네. 아, 요 영상.
사진은 없고, 그 찍어놓은 사진에, 왜냐면 돌아가신 분들은 사진을 안 쓰고 이제 이름석 유패로, 예.
아, 여기, 예, 예. 아, 여기 보니까, 어휴, 꽤 성대하게
예.
방장님께서 증명하고 계십니다.
차렸네요. 다시 한번 틀어주세요.
예.
이게 이제 윤석열 대통령 안 오셨죠?
아, 외국 나가셨잖아요.
아, 외국 나가셨구나.
영국에.
아, 그렇지, 맞아.
어제
방장, 예.
맞아, 맞아.
들어오셨다가, 예.
네.
<laughs>
그렇군요. 여기 성호 스님이 계시네. 예.
예, 이렇게 불교에서는, 그, 적극적인 것 같지 않지만, 그, 원래 소극적이지만 항상 이렇게 나라 걱정하고, 호국불교니까요, 전통이.
네. 예, 예.
그러니까 우리, 거기, 뭐, 동화사가 이제 상징적으로 했죠. 우리 모든 그 불제자들은 이 대한민국이 있어야 나라가 있다.
네. 네.
윤석열 대통령, 통일 대통령, 여러분, 통일 대통령.
오늘 또 그 뉴스 보니까 최강욱이가 그 암캐라고 했더만 암컷이라고.
암컷이라고, 예, 예.
제가 볼 때는 좀 이 국회의원들이 말을 좀 말씀을 절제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물론 뭐 그 사람들이 하도 설치다 보니까 오지금은 저도 뭐 그 좀 막 격한 말을 했지만 참 참회를 항상 합니다.
네. 네.
오늘도 하지만 최강욱 의원이 자기 어머니라든가 마누라, 자기 할머니, 딸내미, 누나도 암컷이라고 할 수 있는지 제가 한번 그 되묻고 싶어요.
네.
정말 자기 침을 뱉으면 하늘에 뱉으면 자기한테 떨어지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나라를 사랑해야지. 내 나라인데 김정은이 김일성이 나라도 아니고 대한민국이 왜 대한민국을 못 잡아먹어서 딸린지 국회의원들이 이해가 안 돼. 도통.
저 새끼 짤짤인지,
네.
야당이라고 해서 무슨 뭐 국가 이익도 팽개치고 막 김일성이 김정은이 좋은 일만 했었고
짤짤이라는 얘기 그랬잖아요. 저는. 김나연님 반갑습니다.
네.
그런 것은 좀 자제를 해서 이제 나라가 새로운 이제 이게 바뀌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세대 교체를 정치도.
그러네요. 최강욱이 자기 또 식구들 중에서 여성들도 있을 텐데 그래서 암컷이라고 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예.
최강욱이는 마누라도 죽고 엄마도 죽고 딸내미도 죽고 누나도 죽고 다 죽었는가 봐요.
그래요? 아유, 그러지 않겠죠. 예, 예.
그러니까 암컷이라고 막 비하하고 조롱하고, 어?
음.
최강욱이가 지 마누라 있으면 그런 소리 없어요. 딸내미 있으면?
아니, 있겠죠. 몰라.
아니, 없으리라고 봐요, 저는.
있는지, 난 있는지 없는지 난 모르겠습니다만, 예, 결혼은 했겠지. 예.
저런 사람이 어떻게 서울법대를 나왔는데 시험 봐서 이게 뒷구멍으로 간 거 아닌가 모르겠어, 인격.
아니, 그러니까 공부 잘한다고 이게 다, 뭐, 제대로 된 사람이라고 못 보는 게 이런 데 증명이 되는 거예요.
컨닝해가지고 하는 거 모르. 최강욱이는 컨닝을 하고 남을 놈이랑 하는 짓거리고.
오히려 안타깝게 하고 여성이면 저런 애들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여성이라고 비하해가지고 탄핵시키고 헌법을 파괴시켜가지고 그런 짓거리가 나온 겁니다.
음, 예,
여성 레이디 퍼스트가 돼야 되거든요. 탄핵을 시키려고 해도 못 시키게 하고 남자들이 그 뭡니까?
음, 예,
암컷만도 못하잖아요. 이 수컷들이 우리나라는.
네.
에?
박근혜 대통령은 그때 그 왜, 누구야, 그냥 저 국회에서 사진 전시, 그림 전시 열어서 얼마나 능멸을 했어요.
표창원이.
이상한 그림, 표창원이 이런
표창원이 뭐.
인격 살인한 거지, 인격 살인.
사람들, 이상한 그림 갖다 걸어놓고 말이에요.
근데 왜 그 여당인 그 지금 국민의힘 야들도 배신을 하고 62명.
벌받아야 벌받아야 돼.
근데 도대체가
예.
똑같은 인간들.
이게 반당분자들이 또 설치고 이준석 같은 애들 당을 그렇게 피는 왜 그냥 눈 뜨고 저렇게 놔두는지 도대체가 나 이해가 안 돼요.
네. 나도.
예.
에?
아니, 불교계 무슨 움직임 없어요?
불교계는 딱 말이 없어도 그 다 밑에 빙산은 10분의 1만 보이잖아요.
예. 네.
밑에는 자꾸 이렇게 언론이 무서운 게요.
음.
그 박사님 거기서 계속 윤월 스님, 그 송월주 큰 스님 의문사 이런 얘기 하다 보니까 밑으로 다 젖어가지고 이제 알 사람들은 다 알고요.
네. 네.
지금 이제
저항권이 일어납니다.
이 전화도 저한테 많이 오고 널리 알려졌어요.
네.
제가 또 제 폭파된 거 있잖아요.
네.
유튜브.
네.
벌써 그 박사님께서 두 번 거기서 언급, 성호스님 야단법석 해가지고요.
네.
1,500명이 넘어버렸어요.
아이고, 이거 뭐 이제 이제는 뭐 이제 10,000명 넘으셔야지 이제.
1800명이 넘었잖아요.
예.
아, 10,000명 문제가 아니라 이제 계속 해야죠.
예, 그럼요.
이거 이렇게 무서워요, 이 방송이,
그럼요. 예.
통일되는 그날까지 해야죠.
유튜브가.
예.
어?
예, 성호스님의 야단법석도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이제 불교계가 이제 좀 뭔가 부정선거에 대해서도 밝혀라고 얘기하고, 예, 이재명 이 수사 뭉개고 막 이런 것도 좀 불교계 조계종 성명으로 좀 나오고 이제 이런 날이지.
예. 아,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예, 예, 조금 기다리세요. 예.
예, 그럼 나옵니까 이제?
예,
네, 불교계가 움직이면 이제 달라질 텐데.
아유, 그러지요.
성호스님만 애쓰시는 것 같아서. <laughs> 아, 그렇습니까?
아, 걱정 안 해요. 아닙니다. 아유, 그렇죠.
요 하나가 그 대구 동화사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부친 그 백일째를 드렸다는 자체가 정부의 어떤 성공을 또 기원한 그 이런 것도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당연하죠.
네.
그 서의현 그 방장녀의 간절한 염원이 예, 해서 이제 백일째도 지냈고 49제도 거기서 지내가지고 막 봉황이 이렇게 그 막 연기처럼 일어나고 오색 무지개가 뜨고 그런 거 기사 못 보셨나요?
네. 네. 아, 예, 얼핏 기억이 납니다. 봉황의 연기처럼.
예, 그 절이에요. 대구 동화사 사명대사께서 호국 승병장 그 임진왜란 때
호국 성
네.
그 승병들 그 교육시키고 막 훈련시키고 했던 성지입니다, 호국에. 그래서 저한테 꼭 그 기도하는 그 축원하는 스님께서 저한테 꼭 오라고 해서 제가 갔죠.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랬더니 서의현 방장 스님께서 반가워하시고 예, 해서 그걸 또 널리 또 우리 국민들한테 예, 알리는 게 좋지 않는가 해서 예, 이렇게 연결을 해봤습니다.
알겠습니다. 대구 네. 네. 네, 대구 동화사에서 윤석열 대통령 부친의 백일째가 있었다는 소식입니다. 아유, 네네.
국대민원을 빌고 그 서의현 방장 예약께서도 그 통일은 돼야 되는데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로 돼야 되지.
네. 그렇죠.
아마 불교계 큰 어르신께서 아마 최초로 한 얘기일 거예요. 북한의 그 공산 그 식으로 되면은 다 거지되고 망한다. 종교도 사라진다.
그렇죠.
반드시 통일은 되는데 그 자유민주주의 우리 체제로 돼야 된다.
네.
확고하게 공개적으로 발언을 최초로 불교계 고성으로서 해주셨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성호 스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국태민안 멸북
네, 국태민안 멸북통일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성호 스님이 참 애쓰십니다. 예. 참 그 욕심 없이 뭐 성호 스님 뭐 한 자리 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거 아니거든요. 그냥 전국을 그냥 마이산에서 정진하시면서 서울 집회 때마다 오셔서 국태민안 멸북통일 외치시고 또 대구 이렇게 또 가시고 뭐 불교계가 모쪼록 우리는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조계종 성명으로 부정선거 밝혀라. 수개표 또 사전선거 없애는 제도 마련하라. 이러고 성명서가 나오면 정부도 움직일 것 같은데요. 물밑에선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데 물
오케이.
얼른 오세요.
오케이.